반야심경 또 공부하겠습니다. 반야심경 이 공부를 해보면은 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치도 다르지 않아. 같대. 지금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리스도이듯이 너희도 그리스도다. 너희가 그리스도가 아닌 적이 없었다. 그 말을 계속해서 강조하시는 게 예수님의, 그게 소위 예수가 전하시는 복음이잖아요. 내 죄를 위해서 자기가 죽었다. 그런 헛소리가 복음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가 아닌 적이 없다. 그리스도로 깨어나면 된다. 네가 그리스도인데 왜 그리스도답게 안 사냐? 그게 복음이잖아요. 이 지금 반야심경에서 하는 말이 에고로, 중생으로 살아. 중생은 뭐로, 뭐로 이루어져 있느냐? 색수상행식을 나라고 붙잡, 붙잡는 게 오온이 나라고 착각하는 것이, 오온이 사실은 내 마음에 있는 것인데 내 마음에 있는 걸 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중생으로 사는 것인데 오온이 없는 거야. 그러면 오온을 색수상 행식을 만든 건 안이비설신의 그 여섯 개예요. 그죠? 눈, 귀, 코 이런 여섯 개 내 인식기관이 인식기관이 있고 이 인식기관의 상대가 색성향 미촉법이에요. 그죠? 눈으로 색을 봐, 귀로 들어, 안이비설신의 그 상대편이 색성향 미촉법이야. 그래서 눈이 색을 보면은, 모양을 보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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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근이고 이게 육진이고 그다음에 의식이 생겨, 그죠? 안식이 생겨, 안식. 그래서 안식, 이식, 설식, 뭐 신식 이렇게 해서 그게 여섯 개, 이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삼, 삼 곱하기 육이 삼, 육, 십팔, 그걸 십팔 개라 그래요. 그러니까 십오 원이 있는데 그 오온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야? 십팔 개가 작동을 하니까 이 오온이 생긴 거야. 근데 이 오온이 원래 없는 거야. 그러면 그 밑에 것도 다 자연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아니 이게 없는데 그, 그걸 만드는 이것도 사실은 허상인 거야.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십팔 개를 다 활동을 해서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실제 따져 들으면 그거 없어. 그래서 무안이비설신이라 그런단 말씀이죠. 무안이비설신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만 있느냐? 나만 있는 거지, 나만.
그래서 이 그러니까 육근, 육진, 육식 이 세 개를 합쳐서 십팔 개라 그러는데 이 십팔 개가 막 활동을 해서 오온이 생기고 그 오온을 나라고 탁 붙잡아. 아무 근거 없는 걸 내가 붙잡았다 이 말씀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반야심경에서 하시는 말씀이 무안이비설신이에요. 그 육근은 육근이 실체가 없다 이 말씀이죠. 육근이 왜 실체가 없는가 이걸 설명하시는 말씀입니다. 백육십일 페이지 거기서부터 봅니다. 차, 유차 육근, 이 육근이 있다는 것은 수순 중생 시설, 중생이 하는 말에 따라 설명하는 거다 이 말씀이죠. 육, 중생은 우리 중생은 안이비 설신이 눈, 귀, 코, 입 이게 다 있지 이러니까 그래 있지. 그래 중생 그 너희들 말에 따라가 본다 이런 뜻이죠. 근데 이제 제불 대자비 모든 부처님이 다 갖추었다. 대자비를 갖추었어. 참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깨어나서 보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그리스도인 걸 잊어버리고 고생하면서 살아. 그러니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죠? 그 아, 사람을 만든 예수님의 아버지가 자기 형제들이 그렇게 고생하는 걸 보고 참 마음이 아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예수님이 막 설명을 하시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제불 구대 자비, 제 모든 부처님이 큰 자비를 온전히 갖추어서 현 이십 이상 십팔 종호, 팔십 종호, 그 부처님의 모양을 정말 부처님의 모양이 정말 완벽한 모양을 삼십 이상 팔십 종호라 그래요. 그러니까 부처님 하나하나 귀가 크고 키가 어떻고 머리 색깔이 어떻고 이런 걸 다 따진 그 따져서 정말 이렇게 보기에도 황홀한 모습이 있다. 그걸 현 삼십 이상, 삼십 이상으로 나타내고 팔십 종으로 팔십 개 갖가지 좋은 것으로 나타났어. 정말 경국지색이야. 뭐 중국에 요새 보니까 판빙빙 같은 사람 정말 경국지색이라고 그러대요. 근데 부처님의 팔십, 삼십 이상 팔십 종호는 판빙빙의 아름다움보다 더, 더 아름답겠지. 그죠? 근데 이게 이환멸환이다. 전부 다 내 눈앞에 보이는 것이니까 전부 다 헛개비 되는 거죠. 헛개.
환상은 멸환, 환상으로서 환상을 멸하는 것이다. 부처님이 그렇게 삼십 이상 팔십 종호가 있다고 그러는데 그게 딱 나타나냐? 안 나타나잖아요. 그렇게 현상을 쫓지 마라 이 말이죠. 비환불면이다. 근데 환상이 아닌 것은 없어지지 않아. 내 그림자는 없어지도 나는 없어지지 않잖아요. 불성은 없어지지 않지만은 불성이 나타나는 모든 팔십 종호 뭐 그 삼십 이상은 다 환상이야, 환상. 비환은 불멸이고 불멸자가, 그러니까 멸하지 않는 게, 없어지지 않는 게 불멸자는 뭐냐 이러면은 중생, 시중생, 본래 구족법신이다. 없어지지 않는 건 뭐냐? 이것이 바로 중생이 본래 구족 가지고 있는 법신은 없어지지 않는다. 말씀이죠. 우리 각자 안에 뭐가, 뭐가 있습니까? 그리스도가 계셔. 다 변해도 그리스도는 안 변해. 모든 사람의 인물은 다 다르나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는 다 같아. 그게 눈 하나, 눈 두 개, 코 하나, 입 하나 있는 이게 참 어떻게 모양을 갖추니까 이쁜 사람도 있고 안 이쁜 사람도 있어. 그렇죠? 불멸자는 구족 법신은 없어지지 않아. 법신 즉 비법신이다. 근데 법신이라는 게 어떤 다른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고 법신 즉 비법신이다. 내 인식의 대상으로서 법신을 딱 붙잡아서 그, 그게 있다고 생각하느냐. 심형법신이다. 이름이 법신이지 그게, 그게 진짜가 아니다 말이죠. 그러니까 진리는 내 인식의 대상이 아니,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 인식의 대상을 훨씬 넘어가는 것이지. 내가 이걸 파악을 해놓고 그게 진리다. 그건 지 이미지지. 지가 파악한 거지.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참 유명합니다. 법신 즉 비법신, 심형법신이다. 불교에서 하는 말이 전부 다 이, 이게 자꾸 반복됩니다. 내가 뭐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진짜로 있는 게 아니라 이름이 있는 것이다, 이 사람들아. 자동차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자동차 있다는 자동차를 따라가면 자동차는 사라지고 모든 부품으로 사라지고, 아, 요렇게 부품들이 모인 이걸 이름이 자동차로 하는 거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우리는 전부 다 내 눈앞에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해. 근데 그걸 찾아가 보면은 이름이 있지 실제는 없다. 법신 즉 비법신, 심형법신이다. 내가 법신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그렇다 이 말씀이죠.
법신은 유명은 이름은 있으나 무형, 모양은 없는 거다. 그 모양이 이름을 붙여놓은 거지 모양은 없다. 이 말은 내 인, 인간의 인식 대상, 파악의 대상으로 훨씬 넘어가 있다 이 말씀이죠. 법신이 있다는 건 알아. 그런데 무엇인지는 몰라. 제가 지난주에도 설명드렸다시피 know that it is, we don't know what it is. 아시겠어요? 그리스도가 what 그리스도 is 몰라. 그거는 I don't know야. 근데 내가 아는 건 I know 그리스도 is는 이거 이걸 이거 이거 이걸 이걸 좀 아셔야 되는 거죠. 요견 법신마, 법신이 있다는 걸 알겠 그, 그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요견 법신을 볼 수, 어떻게 보겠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러니까 답이 옵니다. 제안왈견이다. 눈에 있어서 보는 그게 바로 법신이다. 제이왈문, 이에서 듣는 그게 바로 법신이다. 제비왈후, 코에 냄새를 맡는 그거다. 제설담론, 혀에 있어서 이야기하는 그것이다. 제수집착, 손, 손에서 잡, 아니, 손이, 손이 잡는다고 해서 손을 딱 잘라갖고 탁 놔놓으면 손이 잡, 잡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손이 잡게 하는 이게 법신이다, 이 말이죠. 제족 운분이다. 다리가, 다리만 떼놓으면 갈 수가 없어. 근데 다리를 사용해서 가게 하는 게 그게 법신이다. 전체 기용, 이 전체를 움직이는 그게 법신이다. 전체 법신이다. 그러니까 진리와 나는 하나야. 내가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지. 내가 진리를 인식하면 인식할수록 진리가 움직여 나가기 시작해. 이뭣고가 왜 중요하냐 이러면 이뭣고, 이, 이, 이 뭔, 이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뭣고라서 이가 자꾸 인식되면 뭐 이가 있다는 걸 알면 알수록 그 이가 활동하기 시작한다. 아시겠어요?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몰라. 그리스도가 있다는 걸 인정하기 시작을 하면 그리스도가 활동하기 시작하시죠.
비시육근 사대오온이 견문각진이라. 이 육근 사대오온이, 이 육근과 그 다음에 사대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진 내 몸이, 그러니까 육근과 사대로 이루어진 게 오온이잖아요. 다섯 개 쌓인 거야. 이 오온이 견문각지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보고 듣고 깨닫고 아는, 아는 주체가 이게 에고가 아니라 그게 부처가 그렇게 하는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부처를 사용하면서도 몰라. 내가 부처를 내 마음대로 사용한다는 걸 몰라. 근데 내가 부처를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아까 말했는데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해. 참 쉽죠, 그죠? 손에, 손에 뭘 쥐어. 그럼 이 손을 쥐게 하는 게 누구냐? 법신이야. 이게, 이게, 이게 그리스도야. 내 눈이 뭘 봐. 내 눈 안에서 누가 보느냐? 그리스도가 보는 거야. 귀가 들어. 귀가 듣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좋은 음악을 들어서 그 음악이 좋으냐 안 좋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듣느냐? 누가 듣느냐? 이묵고야, 이묵. 그러면 모든 인생은 다, 인생의 문제는 모든 게 해결되어 있, 되어가게 돼 있어요. 좋은 걸 봐. 아, 좋다. 뭐, 야, 이게 너무, 저 땅이 너무 좋으니까 저 사야 되겠다. 그러지 말고, 누가 보고 있네. 누가 보고. 그리스도가 보고 있으면은 이게 내게 돼. 그리스도가 저 경치를 보고 있다는 걸 깨달으면. 그러니까 비육, 비시육근 사대원 견문각지가 내가 아니다 말이죠. 그게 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절기 하지 마라 이 말이죠. 하지 마라. 절기 끊고 깊이 하라. 망인 사대 육근, 망인 망령되이 인정한다. 사대 육근을 망령되이 인정하지 말라. 그게 나라고. 사대 육근이 나라고 착각하지 마라. 사대 육근은 막 이미지를 붙잡아, 그죠? 뭘, 뭐, 막 내 바깥에 있는 게 있다고 그래. 범소유상 개시허망이에요. 사대 육근이 붙잡는 이게 전부 다 개시허망이에요. 개시허망. 모든 것이 전부 다 허망한 거예요. 내 마음이 붙드는 거일 따름이야.
진시가명 인도 중생에 전부 다 허황된 이름으로서 중생을 잡아들이는 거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내 앞에 있는 그 딸려가면은 중생으로서 거기에 거기에 말려 들어가 버려요. 진시가명 인도 중생, 가명으로서 중생을 이끌어가는 거예요. 현상에 몰입되어 버리면 나는 잊어버려. 그래갖고 상황이 나를 결정해 버리죠. 근데 이뭣고 딱 벗어나면은 하나님이 이 상황을 다스리라고 나를 보냈지 상황에 말려들으라고 보낸 거 아니잖아요. 이 반야심경 이 말씀 진짜 기가 차. 진시가명 범소유상 개시허망 진시가명 인도중생. 이게 이 금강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수시 친견법신, 반드시 친견, 직접 보아야 된다. 법신을 직접 보아야 된다. It is를 내가 느껴야 된다. It is. 뭔지는 몰라. 근데 있으면 내가 느낄 수가 있어. 물이 뭔지는 몰라. 물 뭐 에이치투오라고 하고 뭐 물에 무슨 연기성을 하고. 그런데 내가 물에 손을 넣으면은 물이 있다는 건 알잖아요. 그렇죠? 다 그래. 대상으로서 뭐가 뭔지는 몰라. 근데 그걸 있다는 건 알아. The very important thing is what, not what it is, but that it is. 약득 친견, 만일에 법신을 참 나를 친견 직접 보면은 전범성성, 범인이 성인이 된다. 내가 부처인 걸 보면 내가 부처가 돼. 기불견 어째 못 보느냐? 네 안에 있는데 네 눈으로 보고 네, 네 눈을 사용하고 네 손을 사용하고 네 뭐 모든 걸 사용하는데 기불견 어째 못 보냐? 참 안타깝다 이 말이잖아요. 기불견 어찌하여 보지 못하느냐? 성문 운문 성, 성, 한, 한 스님이 운문 스님한테 물었어. 여하시 청정법신입니까? 무엇이 청정 깨끗하고 깨끗한 법신입니까? 이렇게 물었어.
무엇이 도대체 당신이 이야기하는 법신이 뭡니까? 물으니까 운문이, 운문 스님이 대답해 말하기를 화양란, 꽃밭에 이제 둘러친 예, 울타리니라 이래. 그죠? 그러니까 꽃밭에 밭에 둘러친 울타리가 부처가 아니라, 그게 법신이 아니라 지금 이, 이, 이 두 사람 앞에 이게 밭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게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었겠죠. 그 울타리를 보는 네가 누구냐 이 말이야. 울타리를 인식하는 네가 누구냐 이 말이야. 그래서 그 스님이 다시 말하기를 변인마 그시여. 그렇다면 그때는 무엇을 어떻게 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니까 그래 봐서 밭에 친 밭에 친 울타리를 착 봐서 그래 봤는데 그걸 뭘 어떻게 하냐 말이니까 운문이 운문 스님이 대답하기를 금모사자니라. 그게 금색 사자다. 부처다 이 말이죠. 밭에 울타리를 보고 있는 게 부처가 보고 있는데 니는 그 부처가 보고 있다는 걸 모르는 거다. 모른다. 이 사람아. 그런 말이잖아요. 막 그런 걸 그런 그 이 이 기사를 설두 스님이 듣고 송원 노래 시를 지어서 말하기를 화양란 막만한 뭐 꼭 울타리라고 꽃밭에 울타리라고 거짓말하지 말라. 꽃밭에 울타리 그게 무슨 부처냐. 성제 칭해 부제반. <clears throat> 거울의 눈금은 그죠? 거울의 눈금은 어디 있는 거예요? 요, 요, 이, 그, 거울에, 거울, 어, 저, 아야, 무, 저, 추에, 추에 이게 눈금이 있고 요 밑에 이제 물건 올려놓은 놓은 데가 있잖아요. 눈금은 여기 있지. 요, 요, 물건 올려놓는데 여기 있지 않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거울은 무게 놓는 게 있고 눈금은 여기서 나타나. 그럼 자꾸 요걸 보고 눈, 무게를 알려고 그러면 뭐 알 수 없어. 여기를 보고 봐야지. 현상을 보는 게 아니라 나를 봐야 된다, 이 말, 이 말씀. 성제 칭해 부제반이다. 그 성, 성 이 말은 이 눈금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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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 그, 뭐야, 저울의 그 위에 그 있지. 부제반. 물건 놓는 그 위에 있는 게 아니다. 이 말씀이죠. 변인마, <clears throat> 이럴 때 태무단, 어림없다. 그렇게 알면은 자꾸 그, 이게 받침을 보면은 어림없다. 이 말씀이죠. 어림없다.
금모사자 대각안, 금모사자 부처님을 참 봐라 어디 있는지. 그렇죠? 부처님이 어디 있는지 잘. 그 바깥, 바깥을 쳐다보지 말고 네 안에 지금 부처님이 막 활동하고 있어. 내 안에서 지금 그리스도가 막 활동하고 있어. 그 그리스도의 활동을 임재에 깨어나면 되는 거야. 왜 못 깨어나냐? 성문 대룡, 대룡 스님한테 어떤 스님이 물어서 묻기를 색신폐괴, 이 몸이 부서져서 이 썩어서 다 부서져 버렸어. 색신폐괴가 이 색신의 이 몸이야. 몸뚱아리가 폐, 부패하고 무너져 버려서 여하시 경구법신. 그럴 때 견고한 법신이 어디 있냐? 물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쫙 임사체험을 하니까 내 죽은 시체가 밑에서 위에서 쫙 볼 수가 있어. 의하시 견문법신이야. 그 용답할 그 <clears throat> 대룡 스님이 대답하기를 산화개사금 간수담여람이로구나. 산화, 산에 꽃이 착 피니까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구나. 담수, 간수, 여, 담여, 여람. 간수, 그 산에, 깊은 산에 흐르는 물이 깊어서 암색 같구나. 참 아름답잖아요. 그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이렇게 아름답게 세상을 펼쳐나가는데 그거 모르겠냐 이 말씀이죠. 참 아름답죠. 그죠? 산하개사금, 산에 꽃이 착 피니까 비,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고 흐르는 물에 고였는데 그 깊어서 담색, 남색 물빛이 참 고여있는 그 얼마나 아름답냐. 그게 하나님이 만든 세계가 그렇게 아름다운데 그 만든 자를 모르겠냐? 조사 일일 위중생 지출. 그러니까 선생들이 안타까워서 하나의 설명을 해주셔서 위중생, 중생을 위해서 지출 하나하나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쳐줘. 이렇게 시를 지어서 자, 이거 봐라. 이거 누가 한 것 같으냐.
누가 했어, 그죠? 산에 <clears throat> 꽃이 피가지고 비단 옷을 입은 것 같아. 누가 그렇게 보고 있어? 누가 그렇게 했어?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그렇게 하셨지. 내 눈이 그렇게 보고 있지. 그걸 이 선생들이, 이 깨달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 설명해줘도 우리가 몰라. 그죠? 약 친견 자기법신, 만일 직접 본다, 친견한다. 자기법신, 자기, 자기법신, 내 법신을 친견하면은 망급불수윤회다. 영원토록 이제는 윤회로, 윤회가, 윤회가 그쳤다. 그러니까 에고가, 에고로서 삶은 끝나고 이제 그리스도의 삶이 시작된다, 이 말입니다. 망급불수윤회야. 에고로서는 윤회가 있어. 근데 그리스도로서는 윤회가 없어. 중생은 윤회가 있어도 부처는 윤회가 없어. 그러니까 원래 윤회는 없는 거야. 그렇죠? 원래 윤회는 없는 건데 내가 착각해서 윤회, 윤회, 윤회를 하고 있는 것이지. 요견 법신마, 법신을 보고 싶으냐? 법, 법신을 보기를 원하느냐? 네, 이 말이죠. 요견 법신마. 참 너를 보고 싶으냐? 참나라고 그러는데 그레이트 셀프, 참나를 보고 싶으냐? 시하안, 어떤 얼굴일까? 참나가 어떤 얼굴일까? 그리스도가 어떤 얼굴일까? 부처가 뭘까? 이런 말이죠. 시하안, 어떤 얼굴일까? 척기미묘 착안간. 이게 이 눈썹을 탁 세워서 착 봐라. 눈썹을 곤두세워서 착 봐라. 그런데 의지간 격천산이다. 생각을 하는 순간에 천 개의 산처럼 멀리 떨어져 버려. 그러니까 내 인식의 대상이 아니다. 그랬어. 보고 아는 거지. 의, 생각을 굴리는 순간에 지간에 그 바로 그 순간에 격천산, 천 개의 산처럼 떨어져 버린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내, 내가 뭘, 저, 아름다운 음악을 들었어. 이 음악을 분석하고 이 음악을 어떻게 만들어, 이 음악 기가 차네. 좋다. 그 어떻게 하면 이 음악을 항상 나를 듣, 들을 수 있을까? 그렇게 빠져드는 순간에 나는 약하게 잊어버려.
의, 지간, 생각을 하는, 생각을 굴리는 순간에 격천상, 격 떨어져 버린다. 천 개의 산이 있는 정도로 멀어져 버린다. 아시겠죠? 그죠? 왜 대상에서 주체로 돌아서야 되는지, 왜 이뭣고를 해야 되는지. 꿈속에서 막 악몽을 꾸어서 악몽에 시달리지 말고 아, 꿈속에서도 악몽을 꾸는 내가 누구냐 이걸 <laughs> 기억할 수 있으면 인생이 해결되지 않을, 않을 수가 없어. 예. 하여튼 오늘 또 쓸데없는 소리 때문에 떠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